여러분들 JVM 맛있게 드셨나요? 1차 매수가 25일날 나온 다음에 이날 35,350원까지 터치하면서 1차 매수가 35,750원 줬었죠. 일본 기준으로 37,269원 대응하면 됐었는데 1차 매도가 안 나오고 2차, 3차까지 밀어버렸습니다. 오늘 장중에 저가 30,200원까지 찍으면서 3차 30,774원 뚫어줬어요. 그래서 시원하게 3차 매수가 줬고 33,700원 일본 기준으로 대응하면 되는 건데 오늘 당일날 종가가 33,300원 그리고 고가 얼마까지 줬어요? 34,450원을 줬습니다, 여러분들. 자, 15분 봉으로 볼까요? 30,200원까지 주고 오늘 장 여기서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자, 15분 봉 보이시죠? 30,200원까지 주고 정오 12시에 34,450원까지 쭉 올리면서 당일날 3차 매도가 33,700원을 뚫어줬습니다. 일본 기준이기 때문에 내일 여러분들 33,750원을 터치한다. 그래야지 실제적으로 이 매도가가 완전히 나온 거긴 해요. 하지만 당일날 이렇게 일본 기준으로 대응할 수 있는 고가를 줘버렸으면 파는 게 맞는 거예요. 내일까지 기다리는 게 맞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오늘 3차를 매수했으면 오늘부터 바로 매도 걸어버리는 거예요. 오늘 당일날 3차 매도가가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이해가 되세요? 이해가 되셨으면 똑똑하신 분입니다. IQ 80 이상 되시는 분입니다. 여튼 이 매도가는, 매수 매도가는 일본 기준이다. 항상 잊지 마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JVM 굉장히 실적 우량한 우량주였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11차까지라고 올려드리긴 했는데 아닙니다. 이거 8차가 바닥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 영상 올려드렸었을 때 8차까지만 올려드렸을 거예요. 이유는 뭐냐? 실적이 이렇게 좋기 때문이에요. 예? 1000억짜리가 지금 2000억까지 매출액 2배. 예.
7년 만에 2배 가잖아요. 영업이익 133억짜리가 457억까지 계속 지금 작년, 올해, 그리고 내년에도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이렇게 실적 우상향 하는 주식에 차트로 이렇게 완벽한 우상향 이평선 정배열의 거래대금 역대급으로 터졌죠. 그런 주식은 여러분들 8차가 바닥이에요. 8차가 바닥. 아시겠죠? 계속해서 한 종목 한 종목 대응 잘 해보시고 실력을 늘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렇게 잘 외우세요. 그냥 실적 매출액 상승하고 있는 종목의 우상향 차트 100점짜리 역대급 거래대금 터진 이평선 정배열 종목은 바닥이 몇 차다? 8차다. 요게 공식입니다. 공식. 알겠죠? 공식 포뮬라. 공식 포뮬라. 오케이? Understand? 하나하나씩 이렇게 배워가면서 실전에서 한번 적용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화이팅 하세요.